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뜸 시술 브이로그여서 당황스러우시죠? 지금 수술을 받으러 가는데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스킨케어를 하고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일찍 일어나서 잠을 별로 못 잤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금 비몽사몽한 상태예요. 드디어 3, 4년 전부터 고민을 하던 모발 이식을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 헤어라인 모발 이식을 받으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오후 2시까지 병원에 가야 해서 프로 지방러니까 아침부터 이렇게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8시 반인데 9시 반에 출발할 예정이에요. 오늘 크림 더아르나이 스킨케어는 간단하게만 해주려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 영상을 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이마 라인이 굉장히 울퉁불퉁한 편이고 이마 자체가 넓은 편에 속하는 편이긴 한데 옆모습을 이렇게 봤을 때 많이 튀어나온 이마라 더 이렇게 들어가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라인이 울퉁불퉁해서 유독 더 튀어나와 보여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가서 바로 예약을 잡으랬지 뭐예요. 진짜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준비를 빠르게 빠르게 해볼까요? 저는 이제 옷을 다 입었고 이렇게 편안한 후드티랑 목도리를 하고 가려고요. 이렇게 외투도 챙겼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쌩얼 보호용 안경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갈 예정이고요. 오늘 국소마취로 진행을 한다고 하셨는데 수면마취는 무호흡이 올 수가 있어서 위험할 수 있대요. 그래서 국소마취로 진행을 하기로 했고 지금 오늘 4시간 금식 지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10시 이후부터 먹으면 안 되거든요. 아까 일어나자마자 조금 뭐 먹을 것 좀 먹고 굉장히 편한 상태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차에 타서 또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차에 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제 헤어라인, 모발이식, 이마 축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다 찾아봤었는데 이런 후기 영상들을 보면은 탈모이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M자 라인이 굉장히 심한 분들 위주의 케이스가 대다수여서 저처럼 좀 헤어라인이 울퉁불퉁한 걸 정리하고 싶으면서 조금 넓은 편에 속하는 그런 이마의 유형에 대한 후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를 가진 이마는 모발 이식을 하고 얼마나 예뻐질 수 있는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도착을 했고 이렇게 환복까지 마쳤습니다. 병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이제 디자인을 하고 시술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수술이 끝났고 부은 거 보이세요? 부어서 표정도 제대로 못 찍겠어요. 땡겨서. 지금 저는 원래 2000모로 계획을 했었는데 3000모로 라인을 조금 바꿔서 더 심었고요. 한 2시 반에서 3시쯤에 수술 들어가서 7시 반쯤 나왔어요. 밥 먹고 다음날 한 번 더 병원 내원을 해야 돼서 주변에 숙소 잡아서 지금 들어온 상태고, 약도 처방해 주셨고 일주일간 촉촉하게 심은 부위 뿌려줘야 되는 스프레이랑 샴푸도 주셨거든요. 뿌리고 조금 이제 쉬려고 합니다. 지금 통증은 조금 먹먹하고 약간 띠용띠용 하는 요 정도의 그런 느낌이고 엄청 아프거나 하지는 않았고, 수술할 때도 절개할 때 딱 제가 피곤해서 잠에 들어버려가지고 무슨 느낌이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엄청 아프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고, 심을 때 마취가 약간 풀렸을 때 따끔따끔 하긴 했었는데 견딜 수 있을 정도의 따끔한 정도였고, 또 중간에 한 번 더 통증 주사 놔주셔서 괜찮았어요.
건들면 안 돼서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빨갛게 된 부분들이 다 심어진 부분들이거든요. 라인이랑 이런 거 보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헐, 여기 피 흐른 거 닦아야겠다. 이렇게 잘 넣어주셨습니다. 머리가 엄청나게 떡이 졌죠.
소독약이랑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두피에 자극 갈까봐 빗지도 못하고 후드티 모자 쓰고 왔는데 오늘은 푹 쉬고 내일 아침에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수술 1일차고 저는 오늘 세수랑 양치만 하고 병원에 머리 감고 상태 보러 한번 가볼 거거든요. 지금 붓기가 이 위쪽에 있었는데 앞쪽으로 내려와서 이 부분만 띵띵 부은 상태고 자면서 통증은 뒤통수에 절개로 이제 꼬맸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있었는데 1시간에 한 번씩 마르지 않게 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스프레이 주신 거 계속 뿌리면서 잤어요. 그러면 이제 샴푸하고 상태 보러 한번 병원에 가보도록 할게요.
통증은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아요. 이제 거즈 뗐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부터는 거즈 안 붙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희 샴푸 끝나면 치료 보실 건데, 거즈는 안 붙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또 소독하시게 되면 또 붙이실 수 있는데,
네. 집에서 혼자 감게 되면 어제 주신 샴푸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되죠.
네. 맞아요. 올려놓으시고, 혹시나 지금 피딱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샴푸로 다 제거되지 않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제거하는 거는 좀 물로 조금 불려주시면 제거되는데 훨씬 많이 도움이 되실
네. 아, 너무 시원해요.
거예요. 괜찮으세요?
네.
이식 부분은 엄청 비비거나 하진 않아요.
아, 네.
실밥 있는 부위도 여기 앞에 이식하신 부분처럼 해주셔도 되고, 근데 그 대신 이제 드라이 하실 때는 실밥 있는 부분 물기를 잘 말려주셔야 돼요.
네. 아, 네. 네. 아, 네.
찬바람으로. 실밥도 어쨌든 비비거나 하시면은 안 되시고요.
네.
물이랑 샴푸는 조금씩 닿아도 되는데 이제 말리실 때만 물기 최대한으로 잘 말려주시면 괜찮아요.
네. 네. 네.
저는 아까 샴푸하는 장면까지 찍고 손님들이 너무 많아서 중간에 영상 다 못 찍고 뒤에 약간 피가 나서 지혈을 하고 의사 선생님을 뵙고 얘기를 좀 나눈 다음에 다음 이제 실밥 푸는 날짜 예약 잡고 나서 밥 먹고 3시간이 걸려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누워서 쉬는 중이고, 제가 아무래도 지방에 살다 보니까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거나 하면은 붓기가 얼굴로 내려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좀 최대한 누워서 있으려고 하고 있고, 근데 제가 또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서 누워서 어떻게든 해볼 예정입니다. 아이고, 지금 계속 1시간에 한 번씩 알람 울리게끔 맞춰놓고 병원에서 주신 이 MDC 솔루션 뿌리고 있고요. 생착 기간 3일에서 7일 이내로 다 사용을 해주셔야 된다고 하셔서 저는 1시간 한 번씩 충분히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통증은 꼬맨 부위가 조금 아프고 그런 게 있어서 너무 많이 아프진 않지만 그 부분 제외하고는 괜찮은 상태고요. 붓기를 최대한 빼주려고 냉찜질을 이렇게 목 주위에다가 올려놔줬고, 오늘 1일차 후기는 이렇게 끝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모발이식 헤어라인 한지 수술 당일 제외하고 경과 3일차째고요. 지금 3일째인데 아직 붓기가 이런 데랑 옆 라인 그리고 이마까지 누워있어서 얼굴이 굉장히 빵떡이 됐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턱선이 없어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디 밖에도 못 나갈 것 같이 너무 부어가지고 최대한 온찜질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하루에 한 번씩 이식 부위에 자극이 안 가도록 알려주신 샴푸 방법으로 매일매일 머리를 감고 있고, 약간 땡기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제 뒤에 실밥 묶었던 부분은 초반보다 많이 아프지는 않아요. 근데 약간 땡기는 느낌이 있고 두피 뒤통수가 감각이 없다? 요 정도? 그게 저의 3일차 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앞으로 2일에서 3일 간격으로 후기를 계속 찍을 건데 제 얼굴 붓기가 <laughs> 빨리 빠지기를 같이 바라보자고요. 오늘은 5일차 후기를 남겨볼 건데 붓기가 진짜 많이 빠졌죠, 여러분. 제가 3일차까지는 붓기도 좀 많이 올라오고 해서 냉찜질을 하다가 3일차부터는 온찜질을 한 이틀 정도 계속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 헤어라인 상태는 요 정도? 아직 피딱지 이런 데가 조금씩은 있는데 많이 씻겨나갔어요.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머리를 감겨주고 있고요. 오늘은 촬영 때문에 최대한 자극 없이 이렇게 고데기를 해줬거든요. 두피 상태는 한 번씩 당기는 정도? 그리고 이렇게 심은 부위가 한 번씩 간지러울 때가 있어요. 손 안 대고 가만히 간지러움을 참으면서 부들부들 주먹 쥐고 그냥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붓기가 약간 이런 데가 덜 빠져가지고 붓기는 더 빠져야 될 것 같고 통증은 많이 있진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8일차고 지금 상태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머리 감고 지금 이렇게 말리고 너무 머리가 수술 후에 푸석푸석해져가지고 이렇게 대강 묶어놨는데 헤어라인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기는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고 피딱지는 진짜 조금 조금 남아있어요. 그리고 거의 다 없어졌고, 그리고 감각은 이 정수리까지 원래 감각이 없었는데 정수리 쪽 감각이 조금 돌아왔고 다른 데 외곽 쪽도 좀 돌아오고 있는 기분이고 실밥 부위도 전부 다 많이 아프진 않아요. 근데 이제 조금 잘 때 불편함은 있긴 있는데 최대한 제가 잘 때 원래 뒤척이면서 좀 자가지고 반듯하게만 자는 게 너무 힘들긴 한데 옆으로 잘 때는 제가 여기 옆 라인까지 이렇게 좀 있어서 최대한 이렇게 팔을 괴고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라인들이 잘 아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뿌려주는 거는 진작에 끝났고 머리를 감고 나와서 한 번씩 보면은 각질 같은 게 한 번씩 이 심은 부위에서 나오더라고요. 많이는 나오진 않지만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심은 부위나 실밥 부위가 간지러울 때가 있어요. 간지러울 때는 이 심은 부위는 최대한 안 건드리고 이 실밥 부위는 한번 이렇게 톡톡톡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11일차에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1일차 후기를 찍으려고 이렇게 지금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지금 약 2주간 외출을 2번 정도 했는데 지인들이 하나도 못 알아보더라고요. 제가 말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가까이서 보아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괜히 저는 이게 라인이 아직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가리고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잘 안 보인다고 하셔서 이제 헤어라인 시술 받고 외출하실 분들 잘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안심하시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는 약간 지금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각질 같은 게 머리를 감으면은 좀 나오고, 그리고 실밥 풀 날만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약간 간질간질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그런 때들이 이제 잦아지고 있고, 약간 머리카락이 길었더라고요. 여러분 머리카락이 길어요.
잘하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빠지겠죠? 그리고 통증 이런 거는 이제는 없고, 약간 밖에 나가서 제가 이제 추웠는데 추울 때 약간 소름 끼치잖아요. 그럼 이 털 모공들이 막 쭈뼛쭈뼛 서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모발이식을 한 부위에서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여러분. 11일차 후기는 이렇게 끝이고 다음 후기는 제가 실밥을 풀러 가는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실밥 푼 후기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지금 기차 타고 가고 있고 뒤에 실밥 풀러 가고 있거든요. 오늘 기차역에 좀 일찍 도착해서 밥을 좀 먹고 기다렸다가 이제 KTX에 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밥 풀고 헤어라인 상태 확인하고 샴푸법도 이제 새로 알려주신다고 하셔서 그것도 배우고 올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실밥 푸는 게 아플 것 같아서 좀 걱정만? 그리고 이제 드디어 푼다는 생각에 좀 기대만? 이런 상태인데 또 실밥 풀고 어땠는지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지금 병원에 다녀왔고요. 병원에서 이렇게 경과 보고 실밥 풀고 그리고 이제 사진 찍고 그러고 왔습니다. 오늘 경과 봤는데 이제 실밥 부위 꼬맸던 부분들 잘 아물었다고 하셔가지고 실밥 바로 풀었는데요. 실밥 풀 때 조금 따끔따끔 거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거 말고는 딱히 아프진 않았고, 근데 실밥을 푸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따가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직원분께서 되게 조심스럽게 살살 아프지 않게 빼주셔가지고 걱정했던 것보다는 나름 괜찮았고, 제가 지금 후기를 계속 찍고 있잖아요. 초반보다 이 왼쪽 헤어라인이 머리카락이 좀 빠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오른쪽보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 그 부분 말씀드렸고 의사 선생님께서도 그렇게 보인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앞으로 6개월까지는 계속해서 점점 빠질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샴푸는 앞으로 이렇게 지금 엄청 각질이 많아졌거든요, 여러분. 날이 갈수록 각질이 이식 부위에 엄청 많아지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지 않은 큰 피딱지들이나 각질들이 모낭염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모낭염을 발생시키면 두피도 안 좋고 이식 부위도 좋아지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잘 롤링해서 두피 사이사이 다 감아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절개 부위 같은 경우에는 감을 때 꾹꾹 눌러가면서 감아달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머리는 굉장히 시원하게 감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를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실밥 푼 부위가 아직은 약간의 통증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두피 당김이나 이런 거는 이제 없고 이렇게 이식 부위는 이런 상태고 오히려 머리카락이 이렇게 좀 길었어요, 많이. 그래서 흔히들 많이들 말씀하시는 그 암흑기라는 단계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암흑기가 별로 무섭지 않아서 차라리 빨리 빠지고 새로 났으면 좋겠거든요. 기왕에 올 거면 빨리 와버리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병원 다녀와 후기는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이제 마지막 후기를 남겨볼 건데 수술을 한 지 3주차 경과고요. 저번에 실밥을 풀고 지금 일주일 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실밥을 풀고 나서 샴푸법을 조금 다르게 했는데요. 일주일 동안에 엄청 시원하게 지문 샴푸를 했고 이제는 숙일 수가 있어서 머리를 숙이고 아주 시원하게 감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실밥 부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만졌을 때 아픔이 있어서 꼬맨 자리만 살살 감아주고 이식 부위는 아기 궁뎅이를 씻겨주듯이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살살살 해서 그렇게 샴푸를 해줬고요. 실밥을 풀고 나서는 확실히 실밥 부위가 없다 보니까 잘 때나 이럴 때 불편함도 하나도 없었고 실밥을 달고 살 때보다는 고통도 덜한 느낌이고 대신에 아직은 고개만 이렇게 팍 숙이거나 두피가 이렇게 늘어나는 동작을 할 때에는 조금 실밥 부위가 아픈 느낌이 한 번씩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숙일 때에는 몸이랑 이렇게 좀 같이 숙이는 그런 편이고 현재 이렇게 뒤통수나 이런 통증 감각 같은 경우에는 뒤통수 감각이 조금 조금씩 돌아오고 있긴 한데 아직은 다 돌아오지 않은 상태고 이식 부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누르면 약간은 조금 통증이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식 부위 상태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머리카락이 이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계속 지문 샴푸를 해주다 보니까 확실히 각질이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졌고 이렇게 이 부분은 더 많이 빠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 라인도 초반보다 많이 빠진 상태고요. 가장 신기한 게 지금 뭐냐면은 머리카락이 빠진 게 느껴지거든요. 빠진 부위에서 머리카락이 진짜 찔끔찔끔 자라고 있거든요. 벌써 자라니까 조금 안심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laughs> 마지막 후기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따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DM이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추후에 후기도 궁금하시면 다음에 또 영상을 찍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쨌거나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
Sometimes I mean.